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오늘도 어, 주님의 은혜 안에서 생명의 삶을 기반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요, 로마서 칠 장 칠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율법이 죄냐? 그럴 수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내가 죄를 알지 못하였으니 곧 율법이 탐내지 말라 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탐심을 알지 못하였으리라. 그러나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내 속에서 온갖 탐심을 이루었나니 이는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임이라. 전에 율법을 깨닫지 못하였을 때에는 내가 살았더니 계명이 이르매 죄는 살아나고 나는 죽었도다. 생명에 이르게 할 그 계명이 내게 대하여 도리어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이로 보건대 율법은 거룩하고 계명도 거룩하고 의로우며 선하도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 팔렸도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행하면 내가 이로써 율법이 선한 것을 시인하노니 이제는 그것을 행하는 자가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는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오늘 조금 길지만 로마서 이 칠 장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많은데요. 어, 특별히 저에게 주시는 은혜의 한 줄 묵상은 이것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핑계가 아닌 정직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았어요. 어, 왜 그런 생각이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오늘 주님이 저에게 주셨던 말씀, 그 말씀에서 특별히 저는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라 라는 말씀이었어요. 어, 우리는 어, 죄를 숨겨주는 것을 좋아합니다. 모른 척 해주고 괜찮다고 위로해주는 것을 좋아했었어요. 저도. 근데 여러분, 왜 주님은 우리의 죄를 그냥 모른 척 해주지 아니하시고 왜 죄를 죄로 드러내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율법을 주시고 상황을 허락하셨을까? 그런 묵상을 하다가 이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여러분, 암이 드러나야만 암을 온전히 치료할 수 있고 내가 치아의 고통을 느껴야만 그 고통을 온전히 치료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괜찮다 괜찮다 아니다 아니다 속인다고 될 문제가 아닌 거죠. 만약에 간단한 몸에 붙은 세탁물의 문제라면, 오물의 문제라면 씻어내면 그만이겠지만 사실은 죄는 그 정도의 문제가 아니에요. 그냥 모른 척 해주고 아니라고 해주고 위로해줘서는 되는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걸 너무나 잘 아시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죄를 죄로 드러내시고 온전히 치료하고 싶으셔서 그런 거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저의 변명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 말씀, 어, 사도 바울도 그 봐봐. 이렇게 복음을 선포하고 열정적인 이 사도 바울 또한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래잖아. 그리고 대표기도 나오는 장로님 권사님들 봐봐. 육신이 연약하여 내가 죄를 지었나이다. 나를 용서해 주소서 하잖아. 그래, 어쩔 수 없는 거야. 모든 사람은 다 연약하니까 어쩔 수 없어. 죄를 지어도 하나님이 그냥 눈 감아주시고 이해해 주시는 걸 거야 라고 위안 삼으려 하죠. 저 또한 그랬습니다. 근데 아니요. 제가 만난 주님은 그러지 않으셨어요. 제가 만난 주님은 저의 죄를 더욱 죄되게 하시고 다 드러내시는 일을 하셨어요.
그러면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은 뭐냐면요. 일 절에 로마서 일 절, 칠 장 일 절에 보면요. 다시 할까요? 로마서 칠 장 일 절에 보면요. 율법을 아는 자들에게 내가 말한다 라고 말합니다. 이 고백은 뭐냐면요. 그래, 나도 율법을 지켜본 사람으로서 그리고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으로서 나도 열심히 지켜보려 했다. 근데 나 정직히 말하니까 내가 아무리 하려고 해도 순식간에 넘어지고 유혹에 빠지며 나도 할 수 없음을 깨달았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라는 고백인 거죠. 어쩌면 이것은 핑계와 변명거리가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사도 바울이 한없이 정직해진 거죠. 그래서 이것은 나는 곤고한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소망이 없는 사람입니다를 고백한 정직한 회개의 영의 결과물인 것입니다. 저는 항상 이래왔어요. 이 이십사 절 말씀이 너무 마음에 들고 내 핑계거리가 되니까 이 이십사 절에서 머물러서 앉아 주저앉아갖고 어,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십오 절을 볼까요? 너무나도 생뚱맞게 이런 말씀이 있는 겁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여러분, 밑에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긴다는 말은 팩트입니다. 사실이죠. 그런데 사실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진리입니다. 우리가 붙들고 있는 진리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인지를 묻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연약합니다. 곤고합니다. 그것이 핑계가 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것은 팩트지만 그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애통한 심령으로 나아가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감사할 일을 만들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삶을 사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내 병든 자아를 싸매고 애지중지하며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용쓰는 삶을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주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는 감사의 삶을 사시겠습니까? 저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이 말씀을 보면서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내가 이 은혜 안에 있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는 은혜 안에 사는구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안에 용쓰는 삶이 아닌, 괜찮은 척하는 가식과 외식의 삶이 아닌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는 정직한 고백과 회개의 영과 애통하는 심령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순간 아이러니하게 우리는 이십오 절로 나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감사, 그 자리로 나아가 마음껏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 또한 오늘 하루 나의 용씀과 나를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하는 가식과 외식에서 벗어나 오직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는, 그리고 오직 행복한 삶을, 은혜의 삶을 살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 이런 고백으로 나아갑시다. 주님이 하십니다. 할렐루야.